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요즘 엠비티아이, 즉 성격 유형 검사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를 해보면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 없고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품도 다르고 각자의 기질도 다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지으신 것일까요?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바다에 그물 던지는 모습을 보시고 본문 십팔 절에서 그들을, 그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기 전에 갈릴리 바다 근처 벳새다에서 한 아버지의 아들로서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베드로는 결혼해서 장모님을 모시는 효성을 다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성실하고 효성스러운 베드로의 품성은 장차 교회라는 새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책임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크게 기여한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수십 년간 변화무쌍한 갈릴리 바다를 헤치면서 고기를 낚는 어부로서의 일을 해왔습니다. 그는 비록 파도가 높고 여건이 좋지 않은 날일지라도 오직 고기를 많이 잡겠다는 일념으로 거친 바다에 배를 띄우는 노련한 어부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험난한 갈릴리 바다의 파도를 이겨나가야 했던 베드로는 자연과의 사투를 통해 매우 강인한 성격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본성적으로 앞으로 나서기를 좋아하고 매사에 열정적인 성격을 지녔습니다. 주님께서 바로 이 베드로의 이러한 내면을 꿰뚫어 보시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일에 충실하면서도 성급히 나서기를 좋아하고 열정적인 성격을 지닌 그를 주님께서 친히 제자로 택하시고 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후에 베드로는 세상이라는 넓은 바다에서 수많은 영혼들을 천국 백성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복음의 그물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베드로의 열정적인 성격과 다혈질적인 기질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이후에 매사에 적극적이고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는 진취적인 성향으로 드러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을 부르실 때는 본문 이십일 절에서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물 깁는 것은 정적이고 차분한 모습입니다. 밤새 내려뒀던 그물을 건져서 여기저기 끼어있는 해초나 미역줄기를 다 떼어내고 찢어진 곳을 수선하는 모습은 인내와 섬세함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아무리 그물을 잘 던져도 그물에 구멍이 나 있으면 그리로 고기가 다 빠져나가고 말 것입니다. 요한이 그물을 수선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요한이 고기잡이를 위해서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습 속에서 요한의 세밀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셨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부르심대로 그물 깁는 자로 온전히 헌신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까지 오십여 장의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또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어머니 마리아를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마리아를 봉양하면서 요한은 예수님의 영적인 내면에 대해서 풍성히 듣고 요한복음을 쓰는 귀한 자료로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섭리와 경륜은 유한한 우리 인간의 머리로서는 측량하기 어렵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일꾼의 고유한 성격과 기질을 최대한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어떤 조건과 능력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못하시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사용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를 각자 다른 모습으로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물 던지는 베드로도 그물 깁는 요한도 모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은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